짠! 보겠습니다. <laughs> 이번 시간에 해야 될 것은 뭐뭐의 값에 관계없이 중근을 갖는 경우에서. 그러니까 이차 방정식에서 그냥 뭐 판별식 구하고 뭐 근거해라, 근거해서 관계 써라 그런 거 다 돼. 좀 이런 경우 뭐뭐의 값에 관계없이, 이게 뜻이 이게 어디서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런 말?
항등식.
어, 이게 바로 항등식입니다. 항등식. 이거 그냥 이용하라는 얘기야. 항등식이야. 응? 그럼 항등식의 정의가 뭐지?
X의 값에 어떤 값을 넣어도
항상 독립해서 성립해요.
그래.
참이 되는.
뭐뭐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참이 되는 승질이야. 뭐야? 등식이 뭐야?
항등식.
항등식이야. 그 이걸 하는 방법은 어떤 거였어? 뭐뭐의 값에 관계없이 그 문자에 관해서 어떻게 하고 내림차순 정리를 하여라.
그죠?
그래서 모든 계수가 뭐가 되면 돼? 영이 되면 돼요. 무슨 말이냐면은 에이엑스 플러스 비는 영이야.
네.
얘가 x에 관한 항등식이다.
네.
이렇게 쓰지 않고 문제에서 어떻게 나오면 얘가 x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이라는 말이 나오거든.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아, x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대. x에 일을 집어넣으면 영 나오고 이 집어넣어도 영 나오고 삼 집어넣어도 영 나오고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야. 그럼 이 말은 우리가 어떻게 풀어야 된다는 거야? 얘가 x가 어떤 값을 집어넣어서 항상 영이 나오려면 이 앞에 있는 이 a가 뭐가 돼야 돼? 영이 되고 b 값도 뭐가 돼야 돼?
영이 돼야죠.
영이 된다는 게 주 키포인트라고. 그러니까 항등식이다. 뭐에 관해서 관계없다. 아, 뭐에 관한 항등식이구나. 가장 중요한 건 뭐다? x에 관해서 내림차순 정리를 하고 그 다음 이 계수들이 다 뭘 가진다? 영.
영.
영을 갖는다. 음, 이제 한번 보자 이거야 문제를. 음, 됐죠? 자, 이제 보겠습니다. 자, 사백오십육 번 보겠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이에 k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육케이 플러스 b는 영이, 아, 여기서 나왔어. k의 값에 관계없이 k의 값에 중근을 갖는다 이렇게 됐지?
네.
네.
자, 근데 뭘부터 써야 될 것 같아 여기서? 첫 번째?
대문자.
어, 중근을 갖는다. 왜? 이게 x에 관한 이차 방정식이지?
네.
그러니까 중근을 갖는다는 말에서 우리가 써야 될 게 뭐야? 판, 판별식 d가 뭐 갖는다?
영.
영.
어, 영이다. 이걸 써야 된다는 거야. 그 판별식 써볼게. 판별식 하면 얘가 짝수 판별식. 아, 얘를 이로 나누면 얘가 되는 거죠. b prime 요거까지 되는 거죠.
네.
어, k 마이너스 a의
제곱.
제곱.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k 제곱 마이너스 육케이 플러스 b는 영이 돼야 되겠지.
K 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플러스 영.
그 전개하면은 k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케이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육케이 마이너스 b는 영. 요거랑 요거랑 없어지네요.
네.
자, 그리고 나서 보는 거야. 얘가 뭐에 관해서 이제 여기서 뭐라고 됐지 얘들아?
K
어, k의 값에 관계없이 나왔어. 그럼 k의 값에 관계없이? 그럼 뭐, 뭐에 관해서? k에 관하여 식을 정리하란 얘기야.
그럼 K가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여기서? 마이너스 이에이 있지?
네.
K 마이너스 이에이케이 되고 또 여기 육 플러스 육 있죠?
육.
그 다음에 나머지는 A제곱 빼기 B 되는 거 아니야?
B. 네.
아, K 값에 관계해서 항상 얘가 영이 되려면 아, K의 개수가 뭐가 돼야 돼?
영.
영. K 상수항의 개수 뭐가 돼야 돼?
영.
영.
A는 나오죠.
그럼 A가 여기서 얼마죠?
삼.
아, 삼이 되는 거고 B는 얼마 돼야 돼?
구.
구가 나오는 거지. 어때요?
쉽죠.
할만하죠?
네.
음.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하면 돼. 어떤 쌤은 이게 귀찮으니까 이 손에다 아예 장갑을 껴버려. 이거 쥐 때 그냥 손을 막 쥐어. 그래서. 왜냐면 이,
그것도 괜찮네요.
그 얼마나 열의가 있는 거야, 그지? 난 그러고 싶지 않아. <laughs> 난 내 몸은 소중해. <laughs> 그 다음에 선생님은 뭐 내가 그게 한 게 아니라, 음. 자, x에 대한 <laughs> 이차방정식이 있는데 이것도 한번 같이 볼게. 어, 얘가 임의 실수 k에 대해서 또 근이 단 한 개가 존재한다고 그랬지?
네.
그럼 뭐 쓰면 돼요? 근이, 그러니까 무조건 뭐부터 시작해야 돼? 근이 한 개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써야 되는 게 방정식 문제는 판별식하고 근과 계수 관계 무조건 써야 되는 거야. 근의 공식 알아 몰라?
알아요.
알지? 그럼 무조건 방정식이야. 몰, 몰, 몰라도 그냥 무조건 뭐부터 시작해야 돼?
판별식.
판별식하고 근과 계수의 관계. 오케이?
네.
그럼 판별식은? 아니야, 판별식 근이 한 개니까 판별식을 뭐 쓰면 돼? D는 얘도 짝수죠?
네.
어, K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렇게 얘가 뭐가 돼야 돼? 영. 왜 근이 한 개니까 중근. 근데 임의의 실수 K지? 아, 임의의 실수 나왔어. 그럼 뭐 해야 돼야 돼? 얘도 K에 관한 항등식. 그러니까 임의의 실수 K가 뭐뭐의 값에 관계없이 그걸 다 뭐 해야 돼? K에 관한 항등식이고 K에 관해서 어떻게 하라? 내림차순 정리하여라. 그럼 얘도 우선 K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케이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이는 영. 또 없어지네요. K는 게 뭐밖에 없어? 얘밖에 없지?
네.
그럼 A가 뭐가 돼야 돼? 영 돼야 돼.
영.
그럼 A가 여기서 사라지고 또 얘도 뭐가 돼야 되죠?
영.
영.
영 되면 죠. B는 얼마예요? 이. 이렇게 구하면 끝나는 겁니다, 이게. 할만하지?
네.
음. 그 다음에 자, 이것도 문제도 보면은 x에 대한 이차방정식이 있는데 m의 값에 관계없이 어, 뭐를 갖는다 그랬죠? 중근. 중근이면 뭘 해야 돼, 여기서? 판별식이 어, 영이어야 되고, 그래가지고 얘 또 뭘로 일단 표현해야 돼?
이백십육 영.
m으로 내림차순 정리하면 되는 거야.
괜찮지 얘들아?
네.
음. 자, 이것도 m의 값에 관계없이 중근. 판별식 쓰고 뭘로 표현하면 돼?
M.
어, m으로 식을 정리하라. 별거 아니죠?
네.
자, 이번 시간에 한 거 뭐였죠? 뭐뭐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할 때, 항상, 아니 항상 뭐로 하거다? 중근을 가질 때. 오케이?
네.
그때는 항상 어떻게 하라고? 중근이니까 판별식이 영.
영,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면 돼?
일.
어, m의 값이면은 m에 대하여, k면 k에 대해서 뭘 하라? 내림차 정리를 하여라. 중요한 건 이차방정식 써야 될 건 뭐다? 판별식하고 근의, 아, 근각에서의 관계를 정확히 쓰면은 무조건 문제를 풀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어, 이것으로 이번 시간도 마, 마치겠습니다.
와.